안녕하세요, 유니팬 여러분. 유니플레이의 유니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자, 오늘은 원지와 함께 유니의 높임말 여행을 떠나볼 거예요. 저의 이름은 이채윤이에요. 이채윤 기자입니다. 제가 기자 발표가 있어서 기자 발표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내일이 기자 발표예요. 응원해주세요. 자, 먼저 높임말이 뭔지 배워볼게요. 높임말이란 듣는 사람이나 다른 대상을 높이기 위해 사람이나 사물을 높여서 표현하는 말, 존중하는 마음을 담는데요. 자, 높임말은 총 크게 네 가지로 소리내요. 습니다. 어요, 시, 낱말, 깨, 깨서까지 있어요. 먼저 높임의 뜻이 있는 낱말을 사용한다는 말로 가볼게요. 시작했어요. 높임의 뜻이 있는 낱말을 사용한대요. 나이, 연세, 이름, 성함, 밥, 진지, 집, 댁, 주다, 드리다, 자다, 주무시다, 먹다, 드시다, 데리고, 모시고 까지 낱말을 배워봤어요. 자, 씁니다. 어요로 문장할 건데요. 원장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빠 다녀오겠습니다. 엄마 밥 주세요. 할아버지 일어나셨어요? 또는 행동 상태를 나타내는 말에 시를 붙여요. 할머니 다리 아프시죠? 이모께서 빨리 오시면 좋겠다. 선생님께서 바쁘시다. 삼촌께서 선물을 주십니다. 까지 있어요. 깨, 깨서를 붙인대요. 할아버지께서는 일찍 주무십니다. 할머니께서는 소파에 앉아 뜨개질을 하고 계십니다. 까지 높임말들을 배워봤어요. 이제 퀴즈 타임입니다. 저 사람을 높임말로 뭐라고 할까요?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일 번 저분, 이 번 저 사람까지 있어요. 저 사람보단 다른 문제 조금 쉽게 해드릴게요. 음, 예를 들어서 저, 저 사람을 두 가지로 표현하기엔 첫 번째는 저 분, 두 번째는 요 사람. 자, 한번 맞춰보세요. 자, 정답은 첫 번째, 저 분이었습니다. 있다, 계시다, 생일, 생신, 마시다, 드시다, 아프다, 편찮으시다, 묻다, 여쭈다. 여쭈다가 제일 어려운 말이에요. 유니팬 여러분 정말 고마웠어요. 좋은 기자 발표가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